네, 수여에 도움을 주신 홍동아 지사장님과 박청자의 편홍성 스폰서님과 그리고 스타 다이아몬드님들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승급의 주인공이신 Executive three star Diamond Director 육영란 and 김진홍 리더님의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흥이 차장님 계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애써주셔가지고, 네. 어, 잠깐 좀 놓고. 이 년 만에 승급이에요. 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정신줄을 잡았어요. 우리 파트너들이 길을 헤맬까봐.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어, 투스타로 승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나는 이 위기를 잘 이겨내서 내가 반드시 코로나가, 코로나가 끝나기 전에 쓰리스타로 나는 결과를 보여줄 거다. 내가 밝히는 이 등불을 잘 따라올 거라고. 근데 우리 이소영 리더님, 우리 김서원 리더님, 또 오늘 이그잭을 또 마감하신 우리 박영란 리더님, 다음 주에 또 이그잭 마감하신 우리 김, 또 김수현, 아, 이름도 기억 안 나요. 김현수 리더님, 정말 많은 리더님들이 저를 따라서 이 위기를 너무 기회로 잘 이겨내주셨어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에게 제가 오늘 꼭 한 가지 어, 자랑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유경란이라는 사람을 구 년 동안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혼자 이렇게 되진 않았겠죠. 어, 우리 김진홍 사장님이 어, 보기에는 유경란보다 작고 왜소해서 힘이 없어 보이지만 어, 굉장히 큰 에너지와 힘이 있습니다. 어, 속옷도 그냥 벗어놓고 양말도 벗어놓고 정장도 다 벗어놓고 여보야 이거는 손빨래 해줘, 여보야 이건 드라이 맡겨줘. 정말 저 하나를 이렇게 멋지게 정말 빛나게 만들기 위해서 너무너무 집에서 안팎으로 또 미팅 다닐 때는 함께 또 가면서 보상 플랜은 제가 풀고 나머지는 자기가 해줘 이러면서 저는 또 다른 거 하고 이렇게 함께 호흡을 맞춰줬던 저희 남편이에요. 음. 우리가 보통 어, 남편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여자의 내조를 얘기하잖아요. 어, 지금의 쓰리스타 유경란이 만들어지기까지 정말 저희 남편이 너무너무 정말 애써줬어요. 음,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미팅 갈 때마다 혹여나 이 욱한 자경, 장영이 가서 파트너들하고 마찰 일으킬까봐 쫓아다니면서 가면 성질대로 하지 말고 어? 자, 파트너님에게 요렇게 요렇게 차근차근 설명하고 요렇게 하라고 늘 코칭해주고 함께 해주고 했던 남편이에요. 근데 어, 처음에 골드 승급할 때는 저만 보였어요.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성공했구나. 루비 때부터 투스타 때까지는 파트너님들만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승급할 때는 어, 늘 밤에 돌아오는 아내 때문에 혼자 어, 아이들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남편이 이제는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외롭게 해서 제가 너무너무 미안해서 어, 제가 큰 선물을 준비했는데 우리 행사국가단이 준비됐나요? 네. 네. 네.
저희 남편이 십만 원짜리 신발 신고 다니면서 가죽이 부드럽지 않다, 딱딱하다, 발이 아프다 계속 얘기해서 제가 정말 어, 저도 이런 신발 안 신어봤는데 저희 남편에게 제가 오늘 크게 준비했어요. 우리 김진홍 사장님 받아주세요. 네, 정말 어, 이제는 어, 제가 월화수목 금금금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지금도 저희 나 파트너님들이 늘 비전 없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앞으로는 남편하고 예, 바람도 쐬러 다니고 어, 커피도 마시고 어, 또 비즈니스도 얘기하고 우리 파트너님들의 성장도 고민하고 어, 가족도 좀 챙기면서 제가 three, four star는 좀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보석같이 반짝반짝 빛나게 저를 뒤에서 이끌어주고 늘 고문처럼 상담해준 저희 남편 소감 듣고 싶으시죠? 네. 마이크 한번 넘겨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도 오래간만에 승급이자 또 이렇게 와이프가 또 이런 무대에서 저를 축하해 주시고 선물까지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끔 해주신 우리 유사나 코리아 홍동아 지사님 이하 박청자 스폰서님, 현학권 스폰서님, 그리고 유사나 코리아 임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여전히 크고 아름다운 제 아내 저희가 어, 쓰리 스타 다이아몬드 디렉터 사 주차 때가 지난주가 저희가 결혼했던 이십 주년 기념 기간이었어요. 근데 특별히 이제 기념을 할 수 있었진 못했지만 오늘 이런 멋진 자리가 저희 이십 주년 결혼 기념일과 함께 해서 너무 감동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희는 유사나 코리아와 함께한 지 이제 십 년 차가 됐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지는 이십 년 차가 됐고요. 함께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정말 멋진 파트너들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와 비슷하게, 어, 집중하시고 액션 하셔가지고 삼 년, 오 년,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유사나 코리아, 코리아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정말 멋지게 바뀌어 있을 거라고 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사나와 함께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